서울 사람이. 아니, 수원 사람.
우유유.
음.
이거 할래. 초콜릿.
아, 예뻐. 불 켜줄까?
호준아, 이제 우리들도 넣어주자. 그래.
됐지, 어느 정도.
여보, 이제 물 안 받아도 돼?
불 한 번 더 받으려고.
이제 설거지 다 했다.
그럼 물 한 번 더 받아.
이제 설거지 다 했다.
저녁 이제 다섯 시라서 저녁 준비해야 되거든.
물고가.
뭐 할까?
뭐, 뭐, 이거 다 적어놓지 않았어?
그러니까 뭐 삼계탕 하긴 그렇고 목살을 구워 먹을까?
이거는?
응.
아, 응.
또, 또, 설거지.
이건 뭐지? 얘는 수건 넣을까?
어, 거기다 수건 다 따로따로. 여보, 이거 스크린 안 젖겠어?
아니야?
얘가?
어. 괜찮아? 그럼 여기다 놔.
아니야. 어? 두 개가 오야. 슈.
잠시만.
음.
아, 이거를 장난감 소리 이거 하나 하나 더 했으면 좋겠다.
진아, 이거 수건이야. 아하, 나도 줘.
여보, 그거 수건 말리는 그거 어딨어?
<laughs>
건조대? 아, 저, 아니 저쪽에 있어.
어, 여기 안에 있어? 한번 갖다 줘야 돼.
어, 건조대 꺼내와.
엄마.
얘들아 재밌어?
응.
<laughs>
어?
일단 임시로 넣어.
일단 임시로.
기.
우와!
지윤이도 해보라고 하자.
재밌지?
내가.
소리 지르지 말고. 아, 로켓가 두 개네? 아빠.
하연아, 지윤이 손 좀 잡아줄 수 있어? <laughs>
제자리에서 뛰는 거. 제자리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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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, 빨리. 지윤아 점프. 예, 지윤아 점프하라고. <laughs> 하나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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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빨리.
아빠 나 거야 나 거야. 꼬리 하는 것도 따라와.
머리. 제자리에서 하는 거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아, 나 운동신고 하고 싶어. 이게 너무 재밌어요.
안 돼. 그냥 해.
이거 이렇게 하는 것도 하고.
어, 그래, 그렇게 해요. 어, 그렇게 하고 해.
아, 따가. 하고 싶어, 꼬리.
제자리에서 뛰는 거라.
아빠 나 거야 나 거야.
머리.
나면은 미끄러지고 했잖아.
안 매운 걸 먹으려면? 물 좀 부어줘?
응.
어, 여기 뒤에 물 있어. 바로 뒤에.
이거.
응. 물 살짝, 여보 살짝. 됐지? 응. 물 안 넣어도 돼, 하연이는.
이, 두.
어머! 오!
<laughs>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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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하나 토끼 어디 도망갔을까? 여기 안에 토끼가 숨어 있어.
그래도 아니 토끼 맞다. 못 본 친구들도 많아.
진짜?
어.
와, 구름 예뻐.
어, 그럼 너무 예쁘다. 색깔이 너무 예쁘다, 이제. 야, 진짜.
메롱 메롱. <laughs> 이거 지훈이 혼자 줘봐 이제. 줘봐. 우와. 알았어. 또 줘봐. 잘 썰어놨네 뭐.
아윤아! 아윤아! 왜 싫어? 더 올라와. 조심해. 하나 물 엄청 차가워? 우와.
시원해.
와. 같이 가, 같이 가. 여보!
케첩이다.
맛있는 케첩. 나 케첩 싫어해.
케첩 좋아해.
나 케첩.
조금?
케첩 줘?
아니? 요구르트 줘.
음.
야구르트. 맛있는 야구르트.
나도.
요구르트 말고 야구르트. 나 혼자 깔 수 있어.
엄마도 뭐, 요거트 먹어?
어, 먹을게.
엄마 먹어.
알았어, 지훈이 먹는 거 좀 보려고.
아빠 나 혼자 깔 수 있어. 괜찮아. 나 빨대 안 줘도 돼.
음. 음.
됐다 됐다 됐다. 됐다.
맛있어?
응.
응.
네? 나 빨대 없어도 돼?
짜잔. 깠어.
알았어.
엄마 봐봐.
진아 맛이 있어?
응. 엄마 이거 매워.
매워?
아니, 이거 뜨거워.
어. <laughs> 정신 차려.
아빠가 이거 해서 뜨거워.
예?
<gasps>
아, 아, 아.
젓가락질? 어, 난 두 개 줘. 어? 난 빨간 소세 좋아하는데.
똑같아.
음,
여기도 그래, 얘도.
아, 아.
아이, 날파리 아까 잡았는데.
진짜?
응.
그럼 나도 폴대 하나 주문해야겠다. 저 폴대 못 쓰겠다 이제.
<laughs>
왜 왜 왜? 혀 깨물었어? 혀 깨물었어? 어, 표정 봐.
피나?
혀가 잘렸어.
어, 수진아, 피나?
안 나.
보여줘.
피 안 나.
혀 깨물었어?
피 안 나.
아니, 여기 임, 이거.
잇몸? 어, 그러면 여보 우비 좀 이렇게 막 그 뭔지 알지? 막 그...
가, 갖고 가.
엄마 왜 찍어?
아니, 찍게 해주려고. 하인이가 찍으려고 갖고 가는 거 아니야?
어.
응. 하인이 얼굴이 계속 나와.
응.
머리 조심.
어머니 안 줬어.
여기도 뭐 좀 해놓고 거 알지?
하연은 내가 공부시켰어. 봐봐요. 이거야.
어? 어? 난 여기야. 아, 안 돼! 언니 여기 병원이야.
소세지를 뽑아서 주면.
동물병원이에요.
이게 뭘까요?
지훈이 선생님이야? 언니는 의사 선생님이야?
호랑이 때문에
이게 뭘까요?
저는 공무원, 저는 토끼를 돌봐줘야 해야죠.
뭐 얘는 네 개가 해. 어.
몰라요.
돼지가 두 개
맞아요.
아이쿠.
I N A E 이게 뭘까요?
큐. 잠깐만요.
조개는 봐봐요. 이거예요.
알았어요.
네. 엄마 빨리 축구 다 했어?
안녕하세요 해야지. 지금 하인이도 해줘, 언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뭐 만들 거예요?
이거요.
이거요.
우와. 이렇게 한번 화면으로 한번 보여줘요. 말로 잘 씩씩하게 이거 할 거예요. 이렇게 예쁘게 말해봐.
이거 할 거예요.
이거 할 거예요.
그럼 한번 뜯어볼까요?
그럼 한번 뜯어볼까요?
좀 볼까요?
여보, 이거 뜨거운 물 하려면은 위에 전기 포트 있거든, 여보.
와! 아니.
어, 이거 초콜릿.
뭐 해야 아.
또 위에, 바로 위에.
아니야, 뜨거운 물은 안 해도 돼.
나 이거.
그러면.
그, 그냥 저기 온수 나오잖아, 온수.
나 이거 할래. 잘 바꿔. 잘 바꿔. 언니 이거 할 거야. 잘 바꿔. 잘 바꿔. 언니 할 거야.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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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기다려요.
어, 이거 줘봐.
아니야.
아!
같이 하는 거예요.
아, 설명서 봐야지.
내일 목계 가서 우리가 어, 옥수수 밭 있던데? 오늘 자고 내일까지 자는 거잖아.
어, 두 번 더 자요.
목, 어. 목계 넘어갈 때 옥수수 사가지고 어차피 어른도 오시니까.
아빠, 나 여기 갈래.
여기 말고 그럼 진이 여기가 여기.
여기 너무 지지부단하잖아.
여기가 더 지지해.
아, 여기 가봐 그래. 똑같아.
어, 주연이 부사.
여기가 이 세, 오 세구나.
아, 여기가 지훈이 노는 곳이다. 지훈이 혼자 가볼래?
여기는?
아무.
그러면 앞으로
언니 세게 청소하지 마.
말 떨어질 때 힘을 내서. <laughs> 알겠지? 하나, 둘, 셋, 넷. 링가링가링 다시 앉아.
잘하네. 오이.
시, 시, 시작.
준아 어디가? 일로 나와.
우리 가서 이제 좀 쉴까? 어, 가자.
어, 엄마야 조심.
<laughs>
아니, 나 좀 기다려줘.
어, 그래, 잠깐만.
저 친구 파마했네.
언덕길 있잖아.
<laughs>
거기.
다리 물리면 엄마한테 얘기해줘. 엄마 약도 있고 이것도 뿌려줄 수 있어. 어, 잡혔다 여기도. 엄마 옆에서 잡혔다. 어, 약 발랐어 지금.
갖고 가자. 왜 우리 안 찍어줘?
<laughs>